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고구려에서 700년 역사의 고구려, 그 고구려에서 가장 최고라고 뽑힐 수 있는 왕 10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려는 기원전 37년에 건국이 되었죠. 고주몽, 동명성왕이 건국을 한 게 기원전 37년. 그때부터 서기 668년에 멸망을 했습니다. 여기 668년에는 나당연합군에게 멸망을 했죠. 그때까지 총 합하면은 700년 동안 지속된 우리나라 선조들, 위대한 고구려, 만주 지역 이쪽을 전부 통치를 하던 아주 광대한 국가, 거대한 국가 고구려가 되겠습니다. 삼국이 건국이 된 신화를 볼 것 같으면은 결국에는 이제 삼국이 신라, 백제, 뭐 고구려 이렇게 있었죠. 거기 뭐 가야도 있었지만은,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삼국을 통일한 것이 신라가 되죠. 그래서 통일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게 서기 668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통일신라가 계속 유지를 하죠. 그래서 통일신라가 유지를 해서 668년에 고구려 멸망할 때부터 계속 통일신라가 유지를 해서 서기 935년 신라의 마지막 왕인 경순왕이 고려의 태조 왕건한테 항복할 때까지 한 300년 동안 통일신라가 유지가 됩니다. 그 신라는 이제 그 통일신라 되기 전에 한 700년 동안의 역사 플러스 통일신라 300년 해서 이제 그 신라는 거의 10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 신라가 이 삼국을 통일하다 보니까 그 이후의 역사 체계는 신라 위주로 쓰이게 돼 있죠. 그러니까 신라가 뭐 제일 좋았다, 제일 뭐 잘했다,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구려 신라 백제가 건국된 해도 역사상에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신라가 마지막에 승자가 되었기 때문에 신라가 유리한 입장에서 정리한 역사책에 의하면은 그 삼국 중에서 제일 먼저 건국이 된 것이 자기네 신라다. 신라는 기원전 57년, 그러니까 고구려 건국되기 한 20년 전에 신라가 건국이 되었다. 그래서 기원전 57년에 이제 신라가 기존에 이제 그 지역에 있었던 것이 이제 진한이었죠. 진한에서부터 신라의 뭐 박격거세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건국 신화가 된 게 기원전 57년에 건국이 되었고, 그다음에 이제 고구려가 건국이 된 거는 이제 기원전 37년이다. 고구려는 이제 그 전에 고조선이 있었죠. 그 전에 기원전 2333년 전부터 단군왕검의 고조선이 있다가 고조선이 이제 기원전 108년에 한나라 무제의 그 공격에 의해서 고조선이 망했죠. 그래서 기원전 108년에 망했는데, 그 기원전 108년에 고조선이 멸망하기 전에 그 이제 고조선 지역에서 또 다른 세력, 그 발흥했던 세력이 이제 부여죠. 그래서 북부여가 있었고 동부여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부여가 고조선의 맥을 이어오고 있다가 그 부여의 그 만주 쪽에 가장 그 북쪽에 있던 그 북부여, 북부여의 그 건국한 사람 해모수죠. 그 북부여에서 그 왕자인 고주몽이가 그 동부여의 왕인 해부루의 그 아들인 금화왕, 또 그 아들인 그 대소왕의 핍박을 피해서 동쪽으로, 서쪽으로 도망을 남쪽으로 내려와서 세운 것이 고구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고주몽이 동명성왕은 부여 출신이죠. 그래서 부여에서 왔고, 부여는 또 이제 그 이전에가 고조선이기 때문에 그 맥락을 이어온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고구려는 이제 기원전 37년에 고주몽이가 남쪽으로 내려와서 부여 출신인데, 그 졸본성에서 이제 압록강 북쪽에 졸본성에서 이제 그 건국을 한 게 고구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라부터 한 20년 후에라는 얘기죠. 신라의 역사 정리에 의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고구려에는 이제 고주몽이가 왕이 됐지만은, 고주몽이의 그 아들, 유리왕이 이제 그 돌아와서 태자가 되고 이제 2대, 고구려 2대 왕인 이제 유리명왕이 되죠. 그래서 유리왕이 되는데 그 유리왕하고의 그 배다른 형제. 그러니까 고주몽이가 이제 옛날에 부여에 있을 때 그 낳았던 그 이 유리 왕과 틀리 고주몽이가 이쪽 그 졸본 쪽에 내려와서 이 졸본 쪽에 졸본 부여, 여기도 다 부여 세력이었죠. 졸본 부여 쪽에 있던 뭐 계루부 이쪽에 그 딸, 그 수장의 딸인 그 소서노하고 또 결혼을 하죠. 그래서 소서노하고 난 아들들이 이제 그 온조왕하고 비류왕이죠. 온조하고 비류가 되겠죠. 근데 이제 어떻든 그 배다른 형인 그 유리가 멀리서 돌아와서 고구려의 태자가 되고 고구려 왕위를 이을 것 같으니까 소서노가 안 되겠다. 우리 아들들의 장래가 걱정된다. 해서 이제 아들들을 데리고 남쪽으로 내려와서 세운 나라가 바로 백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제는 이제 그 두 아들을 데리고 내려온 소서노가 주도를 했지만은 그 미추홀, 지금의 인천 쪽이죠. 이쪽에다가 나라를 세운 비류는 결국에는 뭐 그 땅이 뭐 습하고 뭐 백성들이 떠나고 이래서 이제 뭐 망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위례, 지금의 한강이죠. 한강 쪽에 나라를 세운 온조는 이제 그 백제의 초대 왕이 됐죠. 그래서 온조가 왕이 되는데, 온조는 고주몽이의 북쪽에서 내려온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제가 건국한 것은 기원전 18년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신라 건국 기원전 57, 고구려 건국 기원전 37, 백제 건국 기원전 18 해서 한 20년 간격으로 이 나라들이 세워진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는 일단은 압록강 북쪽에 있는 그 졸본성에서 시작을 했지만은 2대 유류왕 때는 압록강 쪽에 있는 그 국내성으로 이주를 하죠. 그래서 이제 거의 압록강 근처에서 활동을 하면서 전 만주를 통치를 하고 하는 나라가 되겠죠. 한강 이북하고 만주 지역, 그다음에는 이제 그 연해주 지역, 지금의 러시아 지역인 그쪽까지 다 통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구려가 700년 동안 북방의 강한 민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강을 기준으로 해서 백제, 신라, 뭐 가야, 뭐 이쪽 고구려는 이제 한강 이북으로 해서 쭉 해서 여기 압록강, 여기 이제 그 여기 백두산이 여기 있습니다. 백두산이 여기 있고, 요 백두산에서 요쪽이 두만강, 요쪽이 압록강인데 압록강 쪽에서도 요쪽 위에 여기 이제 그 최초의 수도인 졸본성이 있었고, 요 밑에 이제 그 압록강가에 이제 국내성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환도성도 뭐 여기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장수왕 때 서기 한 400년 정도, 400년이 흐른 장수왕 때는 장수왕이 남진 정책을 써가지고 이제 평양성으로 또 옮겨오죠. 그래서 이제 고구려의 주 위치는 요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국의 마지막 그 왕국인 청나라가 있죠. 청나라를 세운 사람이 누르하치인데, 청나라의 그 누르하치가 속했던 것이 이제 건주 여진이죠. 그때 이제 청나라 여진족이 이제 세 개로 나눠져서 건주 여진, 뭐 야인 여진, 그 다음에 해서 여진, 이렇게 세 개의 세력이 이제 그 분할 통치를 하고 있었지만은 그 중에 이제 건주 여진이 나머지 이제 해서 여진하고 야인 여진을 통합을 하면서 이제 여진을 통일을 했고, 그 통일한 힘을 가지고서 이제 그 중국 본토를 공격을 해서 중국 본토를 무너뜨리고 중국을 지배를 한 것이 이제 청나라가 되겠습니다. 그 여진족의 나라인 그 청나라, 그게 이제 발원지가 어디냐? 그 건주여진의 발원지가 바로 요 압록강, 여기 백두산 압록강, 여기가 바로 건주여진이 요 북쪽에서 이제 살던 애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건주여진의 초기 수도는 여기 이제 그 압록강에서 훨씬 더 이쪽 쭉 들어가서 여기 이제 흥경이라는데, 여기가 이제 건주여진의 누르하치의 이제 처음에 수도였고, 누르하치가 세력을 팽창하다 보니까 누르하치는 서진 정책을 써가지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수도를 옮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요동반도고, 요동반도에서 이렇게 흐르는 강이 이제 그 요하죠. 요하 이 동쪽에 이쪽에 이제 지금의 그 수도, 그러니까 그 요동반도의 주도인 이쪽에 심양, 선양, 봉촌 이쪽으로 이제 그 청나라의 수도를 여진족 그 누르하치가 수도를 이쪽으로 옮기면서 이쪽에서 세력을 팽창해서 이쪽으로 쳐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북경, 여기 베이징 있죠. 베이징. 여기 이제 보하이만, 발해만이고, 여기 이제 베이징 있고, 여기 텐진이 있고, 이쪽으로 이제 쳐들어가서, 여기 이제 가기 전에 이제 여기에 이제 그 뭐죠? 그 만리장성이 있죠. 만리장성이 있고, 만리장성 끝에 산해관이 있죠.
그래가지고 여기 요하가 있고, 요 만리장성을 따라서는 난하가 있고, 요 중간쯤에는 이제 그 대릉하가 있죠. 그래서 요 만리장성을 기준으로 해서 이쪽이 이제 거의 요서지방, 요하서쪽 요서지방이 되겠고, 그다음에 요동지방. 그러니까 그 우리 고구려는 주로 활동하던 지역이 요 지역이었기 때문에 주 무대가 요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구려는 요 요동 지역의 주 무대였다. 이 요동 지역은 이제 옛날에 고조선 때는 이쪽이 이제 그 진한, 진조선, 그 진조선이었죠. 진한이었죠. 그다음에 이제 신조선이라고 들어오고, 요쪽에 이제 그 요동반도하고 요쪽에 이제 산동반도, 요쪽에 그다음에 요서지방, 그다음에 이제 허베이지방, 그다음에 장수지방, 이쪽을 이제 했던 또 다른 고조선의 제후국의 하나인, 그러니까 이제 번조선, 불로지국, 불조선, 이쪽이 이쪽 지역에서. 그래서 또 고조선의 가장 중심 지역이 요동반도가 되겠습니다. 이쪽이 되겠고, 이 그 요하를 기준으로 해서 요서지방도 이제 고구려가 이제 그 통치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그 부여를 이제 또 고구려가 정복을 하죠. 그 북쪽에 있는 부여까지 이제 고구려가 정복을 해서 부여가 다스리던 영역도 먹고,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러시아 영역이 되었지만은 이쪽에 이제 블라디보스토크가 있죠. 러시아의 그 부동항, 얼지 않는 항구, 이쪽도 이제 물론 이제 고구려의 영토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연해주 지방, 이쪽에 쭉 해서 이제 쭉 올라가면은 이제 이쪽이 이제 여기 이제 저밴이고, 여기가 이제 그 오츠크해죠. 오츠크해. 거의 이제 오츠크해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그 말갈족들이 이쪽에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이쪽에도 이제 선비족은 티르크 계통이죠. 그다음에 이제 거란족이 있었죠. 그래서 거란족에 의해서 상당히 침입을 많이 받았죠. 몽골은 여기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중국에는 5호 16국 시대가 돼가지고 이쪽에 이제 북위가 있었고, 뭐 북제, 북위, 이쪽에 이제 송나라가 있었죠. 남쪽에는 양자강 쪽에. 그래서 <coughs> 어떻든 간에 고구려는 700년 동안 지속한 나라이고, 고구려가 다스렸던 영역을 볼 것 같으면은 이쪽에 그 요동반도, 랴오닝성, 요동성, 요쪽이 이제 여기 이제 그 수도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심양, 선양, 봉천이 되겠죠. 요 정도 있습니다. 요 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요 북쪽에는 이제 길림성이죠. 길림성의 주도는 이제 여기 이제 창춘이라는 데가 있어요. 창춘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요쪽 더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면은 여기는 이제 그 헤이룽장성. 헤이룽장성의 주도는 여기 이제 그 하얼빈이 되겠습니다. 하얼빈 이제 송화강 유역에 있는 하얼빈 되겠고. 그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오츠크해 쪽에서 이렇게 강이 흘러가는 게 이제 그 유명한 아무르강이 있죠. 아무르강, 흑룡강, 헤이룽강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쨌든 이 헤이룽장성까지 우리가 지배를 고구려가 지배를 했었고, 이쪽에 이제 그 연해주 쪽도 고구려가 지배를 했었고, 그다음에 몽골의 이쪽에 그 동쪽, 몽골 동쪽 끝 여기도 우리가 지배를 했었다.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뭐 러시아 영토가 되겠지만 이 위에까지도 거의 이제 고구려의 영향권에 들어가 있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광대한 지역을 지배를 했고, 이 700년의 고구려 역사 중에는 왕이 28명이 있었습니다. 28명의 왕이 이제 처음에 이제 1대는 이제 그 고주몽이 동명성왕, 2대는 유리왕, 3대는 이제 대무신왕. 그 3대의 대무신왕이 이제 그 부여의 대소왕을 이제 죽였죠. 전투 끝에. 그 다음에 이제 뭐 4대, 5대, 6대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이제 6대 왕이 이제 그 태조대왕, 7대 왕이 이제 차대왕, 8대 왕이 이제 신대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이제 그 5대 왕이 그 모본왕이죠. 모본왕이고, 그렇게 쭉 내려와서 맨 마지막에 28번째 왕이 이제 고구려의 마지막 왕, 보장왕이 되겠죠. 그래서 보장왕이 이제 연개소문에 의해서 임명이 된 허수아비 왕이었지만은 결국에는 고구려가 나당연합군한테 망할 때 가장 마지막 왕을 하고, 그때 이제 뭐 연개소문의 아들인, 큰아들인 남생이 그 고구려의 반란을 해서 그 당나라군하고 이제 같이 당나라군하고 협조를 해서 당나라군의 선봉에 서고 뭐 고구려 공격을 하죠. 연개소문의 큰아들인 남생이, 그다음에 이제 그 고구려의 마지막 그 남아있던 그 남생의 동생들, 남건, 뭐 남산, 얘네들이 이제 뭐 고구려 편에서 이제 싸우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그 고구려는 심각한 그 왕족들의 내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상황이 안 좋아서 그 나당연합군에게 멸망을 하죠. 그리고 이제 그 668년에 고구려가 멸망을 한 다음에 당나라는 이제 그 이 고구려라든가 백제라든가 자기네들이 차지한 영토에서의 당나라가 지배를 하려고 그러죠. 하지만은 이제 신라가 이거를 이제 인정을 못 하죠. 신라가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668년에 고구려 멸망한 후에 신라하고 당나라하고 이제 다시 또 붙죠. 싸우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신라가 이 그 당나라 군대를 이 한반도에서 몰아내는 데는 성공을 합니다. 그게 이제 한 5년, 10년 걸려서 672년 뭐 이때 이제 몰아내지만은 결국에는 몰아낸 거로 인해서 당나라가 그 한반도에서는 물러갔지만은 그러면서 우리가 압록강 북쪽의 땅, 만주 땅, 길림성, 요동성, 그 다음에 헤이룽장성 이쪽에 그 넓은 만주를 전부 그 중국한테 뺏기고 다시는 회복을 못하는 상태가 된 것이 통일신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일신라는 이제 결국 당나라를 몰아냈지만은 결국에 이제 한반도 그 북쪽 한강 이북의 고구려 땅이라든가 한강 이남의 백제 땅은 회복을 했지만은 저 넓디 넓은 만주 지역은 회복을 못하고 압록강하고 두만강을 경계로 해서 결국에는 중국하고 그 이제 땅을 이제 그 많이 이제 뺏기게 된 거죠. 그래서 고구려는 왕이 이제 28명이라고 이제 700년을 나눠 보니까 고구려 왕의 평균 수명은 42살, 42살이면 평균적으로 죽었고, 왕으로 있었던 기간은 25, 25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이제 그 왕이 됐냐니까 평균 17살에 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창 17, 18살 한창 젊었을 때 왕이 돼가지고 25년 동안 상당히 오래죠. 장기간 통치를 하다가 40대 초반에 이제 죽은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아주 젊어서 이제 통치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오랫동안 통치를 했으니까 정권은 상당히 안정된 걸로 이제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정권이 안정됐죠. 그러니까 뭐 2, 3년 하다가 그만두고 그만두고 바뀌고 이러면은 이제 그 정국이 불안한데 25년 동안 하면은 이제 좀 안정된 기운을 뭐 보이는 거죠. 그렇지만은 너무 일찍 왕이 되고 너무 일찍 40, 40대 초반에 죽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딴 나라하고 비교를 할 경우에 고구려는 그렇고, 이제 발해를 보면은, 발해는 이제 그 북쪽에 이제 그 통일신라가 되면서 그 북쪽에서 이제 우리 그 땅을 다 잃었죠. 그 고구려가 멸망하면서. 하지만은 바로 통일신라가 935년에 멸망을 하면서 멸망을 했죠. 멸망을 했는데 이제 고구려가 멸망한 게 이제 그 668년인데 고구려가 멸망한 지 30년 후에 얼마 안 됐죠. 698년에 발해가 건국이 되죠. 대종이가. 그래서 대종이가 발해를 건국을 하면서 발해가 698년부터 서기 926년까지, 그러니까 통일신라 망할 때까지, 그러니까 그 한 300년 동안, 그러니까 그 북쪽의 땅, 그러니까 그 고구려 멸망하고 난 그 뒤에 땅을 발해가 이제 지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발해가 고구려를 이어서 그 만주 지역을 거의 다 지배를 하면서 해동 성국이라고 해서 세력을 엄청나게 펼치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그 고구려가 그 우리나라가 신라가 통일이 되면서 한반도에 남은 이제 신라가 갔고, 그다음에 이제 저쪽 만주 지역 북쪽 지역은 신라가 통일이 되면서 발해도 이제 거의 비슷한 시기에 698년에 건국이 됐으니까 그쪽 이제 만주 지역을 다스린 거죠. 그다음에 이제 통일신라가 이제 그 신라가 고려에 멸망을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발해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신라가 935년 멸망, 발해는 926년 멸망. 그러니까 이제 거의 비슷한 시기에 발해는 이제 거란한테 멸망을 했죠. 그 비슷한 시기에 이제 그 둘 다 멸망을 하고 밑에 집에는 이제 신라 대신에 이제 고려가 들어서고, 북쪽 지방에는 이제 그 발해가 멸망을 하면서 우리의 선조들이 그 차지를 못하고 거란한테 멸망을 해서 이제 거란이 차지를 하게 된 거죠. 그다음에 거란이 차지를 하고 그쪽에 이제 뭐 만주족이라든가 뭐 여진족, 뭐 말갈 뭐 이런 애들이 차지를 하면서 영영 그 땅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 고려가 건국이 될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고려가 건국이 된 것이 이제 신라가 935년에 멸망을 했고, 고려의 태조 왕건이 고려를 건국한 게 918년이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발해가 멸망한 게 926년이니까 한 900년 초까지는 우리가 만주를 다스리고 있었다. 근데 이제 900년 초에 발해가 거란에 멸망을 하면서부터 만주 지역을 영영 잃어버렸다. 고려가 들어서면서 잃어버렸다. 그래서 고려의 영토는 압록강도 아니고 그 더 밑으로 내려와야겠습니다. 그래서 고려 영토는 청천강 뭐 요쪽, 천리장성 요쪽밖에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려의 영토라는 것은 이제 요쪽 요 정도 평양 위에, 평양이 여기 있으면 이제 여기 대동강이 있죠. 대동강이 이제 뭐 패수라고도 부르고, 요 위에 이제 그 평북하고 평남하고 가르는 것이 청천강인데 요건 이제 살수라고도 부르죠. 살수. 근데 요 정도, 요 살수에서 요 정도 정도, 요 정도까지의 밑에만이 우리의 고려의 영토가 되겠습니다. 그 위에는 전부 거란이라든가 여진족이 차지를 하고 있었죠. 그 천리장성은 천리장성은 요 정도에 쌓, 나중에 이제 고려가 이제 또 미를 공격을 해서 이쪽에서부터 이제 천리장성을 한 요 정도 쌓았죠. 그래서 고려의 영토는 한 요 정도까지는 없었습니다. 요 정도까지 없다가, 다행히 조선에 들어와서 우리의 세종대왕께서 김종서하고 뭐 최윤덕을 보내서 이쪽에 있는 그 여진족들을 다 몰아내고 설립을 한 게, 이쪽에 그 사군 육진, 압록강의 사군, 그다음에 이제 두만강의 이쪽 두만강의 끝에, 여기 두만강의 끝이죠. 여기 두만강 끝에 육진을 설치를 하죠. 세종대왕이 여기 사군을 설치를 하고 압록강에다. 그래서 이제 그 고려 때 우리의 영토는 한 요 정도밖에 안 됐다. 요 밑에. 그때부터 이제 이쪽을 다 잃어버렸던 거죠. 그 다음에 다행히 세종대왕이 그나마 조금 회복을 하셔서 이쪽으로 이제 요까지는 이제 세종대왕이 이제 확보를. 그래서 이제 한반도 영토가 이제 여기로 해서 지금까지 내려온 거고, 요 위에 이제 그 넓은 우리의 고조선, 고구려의 또 발해, 이 땅, 만주 땅, 이거를 다 잃은 거는 서기 926년에 발해가 거란에 멸망을 하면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수도는 여기 졸본이 있었죠. 압록강, 여기 압록강의 졸본에서 국내에서는 평양이 이렇게 이동이 돼 있다는 걸로 돼 있고, 그래서 이 발해가 이제 또 우리의 조상들인데, 발해의 그 왕들의 평균 수명은 40년 똑같으네요. 그때 발해 재위기간은 14년, 300년이죠. 발해는. 고구려는 700년. 그래서 평균 28살에 즉위를 했다. 그러니까 발해는 고구려보다도 더 늦게, 고구려의 왕들은 한 18살에 즉위를 해서 한 25년 통치를 했는데, 발해의 왕들은 그보다 나이가 많은, 지금 그 당시로 보면 나이가 많죠. 28살, 한 10살 더 늦은 28살 즉위를 해서 통치기간은 고구려는 25년, 발해는 뭐 한 14, 15년. 그러니까 통치는 더 짧죠. 한 10년밖에 못하고, 죽는 나이는 비슷합니다. 42살에 이제 그때 평균 연령이 42살이었는지, 왕들은 42살에 많이 죽었죠. 그 다음에 이제 신라를 볼 것 같으면 신라는 이제 그 중간쯤에 되겠죠. 신라는 이제 한 24살쯤에 젊었을 때 즉위를 해서 통치도 이제 한 18년 조금 이제 하다가 42살에 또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려를 볼 경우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고려가 이제 서기 918년에 왕건이 창건한 고려를 볼 거는 고려도 평균 한 28살, 이제 점점 이제 세월이 흘러갈수록 이제 점점 이제 늦게 즉위를 하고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고려도 이제 평균 28살에 즉위를 했다가 여기도 이제 한 14년, 한 왕이 한 14년간 통치를 하다가 42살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그러니까 이제 그 고구려, 백제, 신라, 뭐 그다음에 발해, 그다음에 이제 고려 때까지는 왕들이 거의 다 42살이면 다 죽었네요. 다 죽었고, 그 대신에 이제 고구려는 이제 아주 그 왕들이 16살에 왕이 돼가지고 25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 비해서 나머지 발해라든가 그다음에 신라라든가 뭐 고려라든가 이 사람들은 평균 한 24살, 28살 뭐 요때 즉위를 해서 통치 기간이 이제 짧죠. 한 14년, 한 15년 뭐 이 정도 하고서 42살에 죽은 걸로 됐습니다. 조선시대 오면은 이제 또 점점 점점 나이가 늘어나면서 조선시대도 이제 평균 한 28살에 즉위를 했다가 한 재위 기간은 한 왕이 한 20년 하고 이제 그 평균 수명이 조금 늘어났네요. 그래서 한 46살, 46살 좀 죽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40대 후반에. 그래서 이거를 볼 경우에 그나마 우리나라는 지금 평균 연령 그 기간을 보면은 고구려는 700년 존속을 했고, 백제도 한 700년 존속을 했고, 신라는 이제 통일신라까지 합하면 한 1000년 존속을 했고, 고려도 한 500년 존속했고, 발해는 이제 한 300년 존속을 했고, 조선은 한 500년 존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한 왕조가 상당히 오랫동안 존속을 한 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정치가 안정이 돼 있고 왕이 오랫동안 뭐 한 15년, 20년, 25년 동안 통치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그에 반해서 중국을 볼 것 같으면 중국은 뭐 청나라가 뭐 한 400년, 300년밖에 안 되고, 원나라 200년, 그다음에 뭐 중국에는 뭐 수나라, 당나라는 뭐 15년, 수나라 15년, 뭐 당나라 300년, 뭐 그다음에 이제 뭐 명나라도 뭐 한 300년, 400년. 그래서 중국은 그 한 나라가 한 400년 존속이 됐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평균 한 왕조가 거의 한 300년 정도밖에는 지속이 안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우리 조선 쪽에는 한 왕조가 최소 한 500년, 700년 지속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쪽이 좀 왕조가 안정이 돼 있죠. 중국 쪽은 상당히 이제 정국이 불안하고 전쟁이 많고 서로 싸우고 뒤집고 뭐 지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왕조가 좀 짧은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 그 발해, 고려, 조선 이 그 최근에 왕들이 20대 후반에 왕이 되고 신라 왕들도 왕이 되고 고구려는 이제 10대 후반에 왕이 되어서 더 고구려가 젊은 왕들이 있기 때문에 더 정력적이고 역동적이고 더 힘센 나라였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 있습니다. 또한 그 왕이 한 왕이 이제 평균 얼마나 오랫동안 통치를 하고 있었냐를 볼 경우에 고려하고 발해 같은 경우에는 왕이 한 15년밖에는 통치를 못해요. 그래서 좀 정국이 좀 불안정한 데 비해서 신라와 조선은 한 20년 동안 통치를 하니까 조금 더 안정이 돼 있고, 고구려는 그 한 왕이 재기간이 한 25년 정도 되기 때문에 정권이 상당히 안정적이고 왕이 마음껏 본인의 재량을 펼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구려의 왕 중에서 눈에 띄는 10명을 볼 것 같으면은 처음에 일대 동명성왕 고주몽이가 기원전 37년에 즉위를 해서 재위기간은 한 18년 동안 거의 한 20년 통치를 했고, 2대 유리왕이 이제 한 37년, 상당히 오래 통치했네요. 통치를 많이 했고, 그 다음에 3대인 대무신왕이 한 26년 초기에 통치를 많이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초기에 왕들이 오래 통치를 하면서 올바른 정치를 펼치면서 그 나라의 기틀을 세운 거죠. 그래서 이제 고구려도 딴 그 왕조하고 마찬가지로 초기에 1대, 2대, 3대, 4대, 5대 요 정도 그 초기의 왕들이 제대로 그 근면 절약하고 뭐 건강하고 뭐 그 올바르게 정사를 봐서 나라의 기틀을 단단하게 세력도 확대하고 영토도 확장하고 제도라든가 법도 만들고 이렇게 이제 나라를 잘 운영을 했기 때문에 그 왕조가 뭐 500년, 700년을 유지가 이제 기반이 된 거죠. 근데 이제 왕조가 세워진 후에 얼마 만에 멸망한 것 같으면 이제 그 초기에 왕들이 잘못한 거니까 어떻든 초기에 그 국가를 세운 고주몽이의 아들, 손자, 뭐 증손자 이런 애들이 열심히 잘 했다는 거죠. 놀고 먹고 탱탱거리지 않고 어떻든 그 좀 잘했다는 거죠. 그다음에 특히 또 그 이 초기의 왕들 중에 눈에 띄는 왕이 이제 6대 이제 태조장인데 5대는 이제 모본왕이고, 뭐 5대 모본왕부터 이제 눈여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또 세력을 엄청나게 확장을 하죠. 영토도 확장을 하고. 그래서 6대 태조대왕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뭐 118살에 죽었어요. 근데 왕의 재직한 기간이 93년, 뭐 거의 한 90년 동안 왕을 했습니다. 뭐 늙어서 또 이제 왕을 하고 세력 영토도 많이 넓혔죠. 그다음에 이제 7대 왕이 이제 차대왕. 이 사람도 한 19년 통치를 했고, 근데 차대왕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태조대왕인데 아버지가 뭐 118살까지 사면서 왕을 뭐 93년 동안 하니까 뭐 왕이 될 일이 없죠. 아버지가 너무 오래 사니까. 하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 차대왕 7대 차대왕 같은 경우도 한 78살인가 뭐 왕이 됩니다. 그래서 뭐 거의 한 70대 중반에 왕이 돼가지고 20년 통치를 하다가 이제 90대 중반에 이제 죽었는데, 이 차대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섭섭하게 생각할 게 아닌 것이, 아버지인 태조대왕이 워낙 뭐 118살까지 살았으니까 그 아버지인 왕이 말년에 뭐 한 70 넘으면 이제 힘이 떨어지겠죠. 그때는 이제 이 차대왕이 아버지를 대신해서 태조대왕이 물러나기 한 거의 한 뭐 한 30년 동안 그 말년에 태조대왕 말년 30년 동안에 이제 차대왕인 이름이 수정이에요. 이 수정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전국을 운영을 하죠. 아버지가 워낙 늙었으니까 왕은 아니지만은 왕 역할을 한 30년 하다가 왕이 돼서 또 한 20년 통치를 했다. 이 차대왕이 이제 7대 왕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그 5대 모본, 6대 태조, 7대 차대왕, 그다음에 이제 8대가 이제 신대왕인데, 요때까지 이제 그 고구려도 영토를 많이 넓힌 걸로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9대 왕이 이제 고국 천황이 한 18년 통치를 했고, 그다음에 17대 왕이 이제 소수림왕입니다. 이때 한 14년 통치. 소수림왕은 우리 그 한반도의 그 불교를 처음으로 받아들인 왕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하신 이제 19대 광개토대왕이 계시죠. 광개토대왕이 이제 19대가 22년 통치를 했고, 그다음에 20대 장수왕 이제 그 아들이 또 한 78년 통치를 했습니다. 장수왕은 엄청나게 통치를 오래 했네요. 그래서 <coughs> 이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이 활동을 한 게, <coughs> 광개토대왕이 이제 서기 391년에 즉위를 하셨고, 장수왕이 이제 서기 413년에 즉위를 했으니까 서기 400년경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그 부여도 완전히 이제 그 고구려가 통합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고구려가 이때 이제 또 다시 제일 강성해진 거죠. 그다음에 25대 평원왕 때가 이제 한 31년 통치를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의 그래도 이제 그 주목할 왕, 최고의 왕 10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